캐논데일 탑스톤 포와 떠나는
아.
공주대접 라, 라이딩?
아우씨.
오늘 준비됐나?
네 마님!
오늘 아주 예쁘게 모셔야 할 것.
네 마님!
근데 이 자전거는 뭐야 도대체?
네 마님! 마님이 모르신다면 가르쳐주는 게 인지상정! 지금 마님들이 보고 계신 이 자전거는 탑스톤 포! 미국 캐논데일 본사에서 직원들이 출근하는 비포장도로 이름을 타서 만든 탑스톤 포입니다. 스마트 시트 알로 프레임으로 만들어진 캐논데일만의 시트 알로 프레임, 포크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크랭크 입단에서 뒤에 십 단 마이크로 시프트 구동계로 만들어져 있으며 변속감 앞에 사십 티, 뒤에 일에서 사십팔 티, 브레이크 프로맥스 기기식, 휠셋 지에스디 알로 휠셋, 안장 캐논데일 스테이지 씨엑스 안장 칠백 곱하기 삼십 씨씨, 사십오 씨씨까지 가능, 사십오 밀리미터 clearance 제공, 이십칠 점 이 밀리미터 가벼운 실포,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구십구만 팔천 원. 안 부끄러워? <laughs>
마님들 모시고 출발합니다.
당신들 모시고 탑스톤 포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기들은 공주라고 했지만 마님입니다, 마님. 나는 험한 길도 막 간다. 탑스톤 포. 아, 과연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북단으로 해서 여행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탑스톤포와 공주, 아, 아니 많은 물건들을 왕창 실어서 제대로 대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이 뭐야? 어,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과연 탑스의 시승 느낌과 탑스톤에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을지.
여기로 갈 게 아니고 절로 가야 되겠는데? 어, 역풍인데?
젠장, 시작부터 역풍이네. 일단 평지 항성력 가격 대비 매우 좋습니다.
지나갈게요.
현재 지금까지 이십 킬로미터 가까운 무게지만 삼성 유지 가능.
지나갈게요.
내가 잘 타서 그런 건가?
회전 교차로입니다, 마님! 회전 교차!
단연 고가의 로드바이크만큼은 아니지만 알루라고 믿이지 않을 정도의 탑승 느낌도 매우 놀라웠습니다.
회전 교차! 턱입니다, 마님! 저 턱입니다! 턱입니다!
삼십 씨씨의 타이어폭과 gravel의 특성으로 홀턱은 로드와 비교 불가.
행복하십니까?
니들 아니 어, 마님들 편안, 편안하십니까? 고포실 가방에서 나올 어마무시한 공주 아이템들이 가득 있습니다. 가득 담겨져 있지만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턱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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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입니다!
앞 사십 티, 뒤 십일 사십팔 티의 싱, 싱글 기어로도 평지 오르막 큰 어려움 없습니다.
턱입니다! 턱입니다! 턱입니다!
그래서 마님들 편안하십니까? 네. 현 할인으로 백만 원 이하면 정말 가성비 좋은 gravel 자전거.
지나갈게요. 턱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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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피크닉 하고 가셔야 되지 않아요?
천천히.
예.
그래, 그러지. 자, 그럼 돗자리를 피고 한번 앉아볼까?
돗자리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주위 풍경을 좀 보시면서.
저 목말라요.
목마르십니까, 마님? 저 앞에 잠깐 쓰겠습니다. 마님, 마님들 여기 오십시오. 자, 마님 잠깐, 잠깐 기다리십시오. 네. 잠깐만요. 자, 앉으십시오.
귀엽군요.
물이 있습니다.
응?
네, 잠깐만요. 자, 발, 발 불편하시니까 슬리퍼 신으십시오. 사진 찍어야 되니까 조명 잠깐 켜겠습니다.
슬리퍼 신으시래요.
당 떨어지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더우시죠?
네.
아, 내가 저 온다. 아니, 더우시죠? 야, 그만 찍자. 시원하십니까? 발 편안하세요, 발.
네, 시원해.
지금 여러분들은 탑스톤 포에서 가져온 음식과 선풍기, 돗자리, 그리고 여러분들 조명을 보고 계십니다. 캐논데일 알로 자전거 삼십팔 퍼센트 할인 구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구십, 구십구만 팔천 원 진짜. 갑이다, 진짜.
어떠십니까? 대접받아 보니까. 야, 재밌어요? 엄청 행복해 보이시네요. <laughs> 어, 얼굴 확대해도 되겠습니까? 얼굴 확대해도 되겠습니까? 여유롭게 계시네요, 많이.
어, 어, 언제 여기 이렇게 서보겠어요.
시원하십니까?
시원해요.
아, 시원하세요? 아이고, 허리야. <laughs>
<laughs> 가자! 가고 싶어.
아, 마님 다 쉬셨습니까, 마님?
괜찮아.
괜찮습니까?
네.
네, 마님. 그러면 가만히 계십시오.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laughs> 캐논데일 십오 탑스톤 포가 여러분들을 저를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마님. 잠깐만요, 마님. 잠깐만요. 아우, 씨. <laughs> 아우, 버려. <laughs> 자, 마님. 자, 마님. 자, 가만히 있어, 씨.
언제까지 세일해요?
네, 마님. 언제까지 세일하냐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세일합니다.
이거 어디 팔아요?
캐논데일 삼바다 홈페이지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가격 진짜 괜찮다.
자전거는 괜찮습니다. 니들 짐이 많아서 그렇지.
왜 더 무거워진 느낌이지? 이상한데. 내 집만 있으면 안 그럴 텐데. 그 많은 물건들을 싣고 있지만 그 시승의 편안함 정말 좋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 압구정 나들목.
아, 여러분, 아, 자, 인생샷 왔습니다.
아, 예, 예.
역시나 예를 해본다.
마님들 목마르시죠?
네.
자, 이거 후르츠 하나씩 드십시오, 마님들. 몸에 좋은 겁니다. 자, 이거 미스트입니다, 미스트. 자, <laughs> 미스트입니다, 미스트. 네, 지금 안 그래도 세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탑스톤 함께 떠난 공주 아니 아니 마님 영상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지들 짐도 나한테 주더 뭐해? 그리고 탑스톤포는 오늘 또 달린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아, 빨리 해주세요.
영상이 즐겁고 재밌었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 컨셉 안 한다.